자, 준비되셨을까요? 좋습니다. 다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셋에 맞춰서 해주시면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손 잡아야지. 잘 지내시죠?
네.
네네네.
이렇게 하다가 우리
네? 저거? 도보? 쏘가리예요? 쏘가리. 아니요, 밑에는 안 있었어요.
근데 그게 말이
아,
여덟 점 어디에 있어요?
아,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팀장님, 우리 팀장님 어디 갔어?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흥분청문화박물관 학예연구팀장 신경숙입니다. 아, 이러한 귀중한 국가유산인 보물을 저희 박물관에 이렇게 전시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국립광주박물관과 중앙박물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 국보 순회전 같은 경우에는 분청사기 국보 보물이 오기 때문에 그 국보가 보물이 되려고 하면 굉장히 잘 만들어지고 조형적으로 우수하고 예술적인 이런 감각이 도드라진 이런 유물들이 특별히 전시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고흥 운대리는 분청사기의 집중 생산지이면서도 분청사기를 장식할 국보가 상품 다 나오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백토물의 덤벙 제작자가 꺼내는 덤벙과 비교할 수 있게 저희가 집중 생산되는 그런 곳이어서 이런 분청사기 국보 순회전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분청사기 국보 순회전 할 때 제목이 또 주제가 굉장히 재미있고 신선합니다. 우리 최승우 선생님의 그런 말인데요. 가락진 멋과 싱싱한 아름다운 분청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청사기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자율성 또, 어, 느낌이 신선하고 쾌활하고 발랄하고 또 언, 언뜻 보면, 어, 굉장히 그 유쾌하고 또, 어, 재미있는 이런 도자기이면서도 그 안에 우리 조상들의 감성과 또 조상들의 생각하는 어떤 염원들이 함께, 어, 소장되어 있는 도자기가 이 분청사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가 조금 비좁고 또 이렇게 공간이 작기 때문에 천천히 조심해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섯 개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음.
오랜만이네.
네.
안에가 그려져 있는데 이거는 그러면서도 생활용기이면서도 지금 파도가 치는 것처럼 보이고 파도 위에 그런 물고기가 춤을 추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렸고, 저기도 마찬가지로 물고기를 그렸는데 보시면 파도 위에 물고기가 이렇게 어, 굉장히 춤을 추는 것 같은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자, 물고기가 상징하는 그런 의미를 이, 이 도자기 속에 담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물고기는 보시면 잠을 자지 않습니다. 항상 눈을 뜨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물고기가 어, 잠을 자지 않고 내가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잘 지켜줄 것이라는 그런 염원. 그리고 또 물고기가 보시면 알을 많이 낳지 않습니까? 그래서 알을 많이 낳기 때문에 사실 그 자손의 번영 또 잘 되기를 바라는 어떤 그 복을 많이 받겠다는, 또 좀 뭐하면 돈을 많이 벌겠다는 그런 염원들이 담겨져 있는, 그래서 이 물고기를 통해서 자손의 번영과 어, 잘 지켜달라는 안녕과 평화의 의미가 이 도자기 안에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장군병인데 밑에를 평평하게 하면서 물이나 술을 놨을 때도 쓰러지지 않게끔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어, 편병이라 하는데 도자기를 만들고 나서 양쪽을 두드려 가지고 문양을 넣는데, 이 문양에 물고기가 보시면 물고기가 굉장히 크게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물고기가 크게 그려져 있으면서 지느러미를 쫙 펴면서 뭔가 활개치는 듯한 느낌으로 분청사기를 만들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어떤 그 자손의 번영 또는 잘 되기를 바라는 기원의 마음, 이런 것들이 잘 앞에 면하고 뒤에 면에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어, 꽃무늬가 있는데, 어, 기법으로 말하면 그 우리가 칼로 쓱쓱 긁은 것은 우리가 조화기법이라 하고, 문양만 나타내고 주변을 파내는 것은 박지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화와 박지기법을 적절하게 하면서도 네, 문양을 좀 어, 도드라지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청사기 중에 생활용기를 썼지만은 물고기를 통해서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우리 조상들의 기원의 마음이 그대로 담아있는 정말 수준 높은 <laughs> 도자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 아유 <laughs> 이런 훌륭한 도자기를 <laughs> 이쪽으로
박수 한번 치고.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예, 예, 바쁘시면 예, 감사합니다.
네, 이 두 도자기는 어, 똑같이 편병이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물이나 술을 담는 그런 용기도 있지만 문양이 다릅니다.
잘 지내세요. 뵙겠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모란을 그려놨습니다. 모란 꽃을 그려놨는데, 모란 꽃을 앞에 뒤에 또 옆에 이렇게 그려놨는데, 모란 꽃을 그리고도 또 옆에 있는 부분, 가운데 있는 부분은 모란만 잘 드러나게끔 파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박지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박지기법은 어, 주변에 그러니까 모란을 그리고 그 모란이 잘 드러나게끔 어, 이렇게 파내는 것을 박지기법이라 하는데, 이거는 주로 이제 전라도 지역에서, 우리 고흥이나 전라도 지역에서 굉장히 많이 어, 만들어낸 도자기라고 볼 수 있고, 우리 고흥에도 이런 비슷한 형태의 도자기들이 나옵니다. 그럼 <laughs>
이번에 한번 밝혀보시죠. 좋은데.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어, 우리 그 모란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또 다르지 않습니까? 모란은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어, 굉장히 그 잘 장수하고 잘 되기 바라고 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어떤 도자기라든가 아, 불교에서도 모란을 굉장히 많이 쓰고 상용했던 그런 것들이고, 지금 보시면 이것도 바, 바로 모란 꽃은 아니지만 모란 잎을, 이 모란 잎을 굉장히 겹쳐서 놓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모란이 춤을 추는 듯한, 가, 뒤에 옆에 있는, 그러니까 호수 안에 모란이 있고 모란을 향해서 꽃이 춤을 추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 모란을 표현했고, 똑같이 뒤에도 표현했는데 뒤에는 흩날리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모란을 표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란의 의미가 부귀영화 장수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한껏 내품은 이런 도자기라고 볼 수 있고, 생활용기이긴 하지만 이걸 통해서 당시 사람들의 생각, 또 정신세계, 그리고 잘 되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싶다. 그리고 이거를 특히나 모란은 약간 승진이나 이런 그 잘 되게 하는 그런 기원의 마음이, 복을 비는 마음이 훨씬 더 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답니다.
모란은 그렇다 치고 그러면 박지기법을 특별히 전라도나 우리 고흥에서만 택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laughs> 아, 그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약간 추론인데요. 전라도 사람들의 흥과 또 전라도 사람들이 그 좋아하는 그런 감성들이 저, 모, 모란이나 조화박쥐 이런 것들을 조금 자유스럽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박쥐 기법이 굉장히 도드라지게 저희 전라도에서 나오는
박지기법을 만든
저희 이제 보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한번 가만히 이렇게 봐보십시오. 어, 정말 나팔처럼 벌어진 구연에 어, 가늘고 긴 목에 충만하게 벌어진 저 몸통에 빽빽하게 점이 흩날리듯이 또는 눈이 오듯이 어, 점열문을 이렇게 새기고, 가운데는 뭐냐면 연꽃을 새겼습니다. 연꽃을 새기고 연덩쿨을 또 이렇게 휘감으면서 굉장히 우수한 작품으로 안정감 있게 만들었는데요. 어, 더 특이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 상감 기법이라고 해가지고 백토를 넣어서 상감 기법을 만드는데, 이게 하얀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습니다. 흑백 상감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하얀색과 검정색을 가장 잘 대비되게 만들어진 수준 높은 어떤 그 도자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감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파고 나서 거기에다 흙을, 하얀 흙을 넣은 것이고, 검은 흙을 넣은 것은 그 흙, 그 적토, 흑토라고 해가지고 검은색, 검은색과 하얀색을 같이 대비하게 청자 기법, 상감 기법, 청자 기법입니다.
아, 예, 맞습니다. 매웠네. 웃음이 막 많이 <laughs> 이 박물관 만들다가 열심히 와가지고.
<laughs> 그리고 <laughs> 그 주변에는 이렇게 물가에 흩날리는 같은 그런.
일곱 개 기법이 정말 다.
네. 자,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저희 왼쪽에는 어, 굉장히 낯, 낯이 있고 또 어찌 보면 <laughs> 고흥, 저 깜짝 놀랐어요. 저희 우리 고흥 분청사기가 똑같이 생겨가지고 고흥에서 나온 거예요. 아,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 저희가 분청사기를 만드는 기법이 일곱 가지 기법이 있는데 이거는 귀알과 덤벙 기법입니다. 그래서 귀알은 귀알 붓으로 휙 돌려가지고 굉장히 역동적으로 표현한 거고, 이 덤벙 기법은 백토물에 덤벙 담갔다가 꺼냈기 때문에 이 백토가 가지는 자연미를 그대로 보여주는 분청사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도자기, 분청사기가 우리 지역에서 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저희가 여덟 개를 발굴했는데 그 중에서 여섯 개 정도가 덤벙 분청사기가 집중적으로 생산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덤벙 기법의 분청사기와 귀알 기법의 분청사기는 가장 마지막에 십오 세기 후반, 십육 세기 초반까지 나오는 분청사기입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백자 같지만 이거는 청자, 청자의 느낌의 분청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도장을 찍어서 무늬를 낸 인화기법의 어, 인화무늬 병입니다. 지금 나팔처럼 벌어진 구연에 그 우리가 점열무늬라고 해가지고 그 점열무를 촘촘하게 박, 박아서 찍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도장무늬라고 해가지고 인화문인데, 이 인화문을 잘 보고 있으면 굉장히 세련되고 차분해지면서도 멋스러움이 느껴지는 도자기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보시면 보이진 않지만 연, 연화문이라고 해가지고 연화문이 그대로 이렇게 연꽃에 받치고 저 꽃을 이렇게 해서 분청사기의 그 단아한 맛이 이 인화 분청사기에 보입니다.
연꽃을 딱 있는. 아.
이것도 우리 고흥에는 조금, 조금 크기는 작지만 똑같은 게 많습니다.
흙을
<laughs> 알겠습니다.
같은 흙이면은 이게 고운 거라니까.
네.
여기는 그러면 이제 고흥의 방이라고 딱 붙여야겠는데?
그 찍을 때는 어떻게 뭘로 찍는 거예요?
네. 그 도장이 있습니다. 도장이 있는데 이 도장으로 촘촘촘 하나하나 다 찍어내는 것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장인의 인내가 필요하고 장인 정신이 필요한 거죠.
정면,
네. <laughs> 정말.
그게 기술이었어?
그게 기술이고 그게 이제 그 우리 느낌을 그대로 살리는 거예요.
그게 기법이죠.
마지막에는 이제 어, 우리 분청사기를 학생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어, 또 장애우들이 할 수 있도록 이런 정자라든가 한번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제, 고, 이제 분청사기를 만든 흙, 그리고 하얀 흙은 우리가 분장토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철분이 어, 많이 빠진, 철분이 일, 이 퍼센트밖에 없는데 철분이 오 퍼센트라고 하면 철분이 일 퍼센트 되는 아주 정선된 하얀 흙은 분장토로 쓰고, 이거는 그 도, 도자기를 만드는 본 흙으로 쓰는 것. 그렇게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도장을 찍는 게 지금 아버지 말씀 도장을 이렇게 찍고 위에다 분장토를 바르고 그리고 구워낸 유약을 발라서 구워내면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이거를 구워내면 이렇게 생기고, 그래서 분청사기를 장식하는 방법이 일곱 가지가 있는데 상감이나 조화박지, 철화, 덤벙, 귀화 이런 것들이 예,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장식 기법 일곱 가지 다 있네.
이런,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저희 고흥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져도 되죠?
네, 만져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철화도
네, 철사 안료로 그림을 그리는 것들. 그냥 귀알 붓으로 슉 돌려.
철 성분이 들어간 거.
네, 철 성분이 들어간 것들로 그림을 그리는 거고, 네, 덤벙 기법에.
덤벙.
그리고 조화는 칼로 슥슥 문양을 이렇게. 아, 분장 기법하고 덤벙 기법은 똑같은 말입니다. 예,
이렇게 다 해야
예. 예, 백토물에 덤벙 담갔어요. 지금 여기가 지금 예, 똑같은 말이고, 어, 마지막은 이제 학, 학생들인데 이거를 담근 병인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laughs> 체험해보는, 맞춰보고 체험해보는 것들.
야, 이게 이거 학생뿐만 아니라 서울에서도 이게 제일 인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맞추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이게 꼭 장난치는 것 같은데도 사람들이 좋아해.
도자기와 플라스틱을 해가지고 퍼즐처럼 이렇게 네, 재밌게 만드는 것도, 이런 것들을 직접 또 학습해보기 위해서 학습 지도를 만들어서 어, 이렇게 그 일반 관, 그 관람객들 또 학생들 오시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어, 하는 전시가 팔월 십일까지 예. 지금 <laughs> 지금까지 국보 순회전의 해설을 마치고
박수 한번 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김영수 실장님은.